Wither를 잡을 땐 철골렘 여러 마리로 다구리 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주민으로 Wither를 잡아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 행동팩을 적용시켜줄게요. 사막이네. 어? 피라미드. 응? 설마? 마을이요? 마을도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근처에 피라미드도 있고 마을도 있고 완전 좋네. 근데 여기 주민이 있어야 되거든요. 오! 주민 있네. 다행이다. 이제 건초더미 캐서 빵으로 만들면 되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작업대도 있어야 되는구나. 작업대 있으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고, 나무가 있으려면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데, 왜냐면 사막에서는 나무가 안 나오거든요. 일단은 자원만 좀 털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건? 이것도 있네? 이런 방에 보통 보상이 좋거든요. 금, 오! 참나무 묘목이다. 야, 제가 원했던 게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흙이 있어야 되는데, 참고로 제가 이걸 건초더미가 있는데 터는 이유는 작업대가 없어서 이거를 못 만들어요. 아 맞다, 흙블록 해줘야 되는데 근처에 흙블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왜 티엔티 터지는 소리가 나는 거지? 그럼 갑니다. 에? 왜 터졌냐 저거? 이런 세상에. 제가 만약에 뭐 터지는 소리 못 들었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대로 갈 뻔했습니다. 오케이. 잠을 일단 자겠습니다. 어, 작업대 왜 있냐? 원래 작업대 여기 설치되어 있는 거였어요? 농사를 지으려면 물도 중요하지만 흙도 중요하죠. 흙도 좀 챙길게요. 그리고 흙이 있어도 일단은 농사를 못 짓는 게 괭이가 있어야 밭을 갈 수 있는데 알다시피 저한테 나무가 하나도 없죠. 드디어 빵을 만들 수 있다. 나무를 한 세트 캤으니까 이제 농사를 지어줄게요. 작업대 만들고 괭이 만들고, 제가 아직 양동이가 없어서 물은 못 퍼옵니다. 그래서 여기다 농사 지을게요. 비트를 심어줄게요. 제가 지금까지 철, 금, 청금석, 책, 양털, 나무를 이 정도 모아왔는데요. 위더를 상대하려면 주민이 더 있어야겠죠? 일단은 이 재료들을 더 모으고 재료를 다 모은 다음에는 침대를 놓을 공간을 따로 마련하든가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 침대랑 밭을 설치할게요. 보시면 지금 주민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상태거든요. 참고로 얘네들 지능은 잠시 빼놨습니다. 왜냐면 얘네한테 지능을 넣어주니까 번식을 잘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네 지능을 다시 빼고 번식부터 시키고 그 다음에 지능을 넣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이아 갑옷 맞춰줄게요. 참고로 다이아는 좀 캐놨습니다. 검, 헬멧, 레깅스, 갑옷, 부츠, 곡괭이도 만들어줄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건 위더를 잡기 전에 습격을 약탈자 전초기지 가기 전에 갑옷에 인챈트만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머지 인챈트는 레벨을 좀 모은 다음에 진행할게요. 일단 화살 제조 만들게요. 거래를 한 번씩 해줄게요. 얘는 왜 거래가 안 되냐?
제가 일단 Wither Skeleton 해골과 영혼모래를 지옥에서 어떻게든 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요것들 구하는 김에 netherite 만들 수 있는 아이템도 하나씩 얻었거든요. 안타깝게도 제가 고대 잔해를 따로 캐진 않았어요. 그래서 갑옷 하나를 netherite로 업그레이드시키겠습니다. 활만 인챈트하면 준비는 끝나는 겁니다. 오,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Wither 잡는 데는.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습격이 시작됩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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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구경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성공 안 때리면 얘네도 잘 안 때리는 것 같거든요. 주민 선에서 탄탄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초반에는 잘 대응했는데 문제가 아닌가? 오, 철골렘이랑 합치니까 좀 더 좋아. 나이스. 어? 아, 좋은가? 공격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거든요. 아, 하긴 하네. 좋습니다. 근데 파괴수가 워낙에 세가지고 지금 주민들이 많이 좀 죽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상태에서 함부로 손대기가 좀 힘든 게 화살 정확성이 조금 떨어져요. 아, 근데 파괴수가 생각보다 잘 버팁니다. 속도가 느린 이유가 그거네. 와, 씨. 와, 주민 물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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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야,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예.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지. 오, 나이스, 나이스, 다구리, 나이스, 다구리, 나이스, 다구리인가? 다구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뭐지? 아니, 변명자가 뭔가 좀 이상한데?
오, 얘는 공격한 주민. 나이스, 오케이. 오, 좋아, 때려, 때려, 때려. 어, 주민 할수 있어, 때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초민씨. 오, 나이스. 자바에서는 재생 속도가 좀 빠른. 오, 소환사 바로 죽는 거 보소.
어, 와, 주민이 같이 맞아가지고 대신 많이 때려주네. 나이스합니다. 어?
난이도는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도망가. 오케이. 오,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때려, 때려. 어그로는 내가 끌게. 아, 황금사과 다 썼네.
얘네가 이렇게 때리려고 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주민한테 기회를 줄 겁니다.
저거 못 잡을 것 같거든요. 와, 죽었어. 와, 와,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히네. 제가 원래 뭘 보여드리려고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주민들이 다구리 때리는 거 보이시죠?
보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지금까지 신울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심바!
알고리즘의 신이시여, 부디 저에게 이 신에게 알고리즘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간곡히 부탁드리옵나이다.